안녕하세요. 주식레고입니다. 사월 삼일 천만 원으로 주식하기 매매 리뷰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장중에 단타를 어, 계속 친 서원이라는 종목인데요. 음, 서원은 이제 삼월 삼십일 날 이 하락을 끝내는, 이제 이 하락 전후로 주가를 되돌아가는 이런 캔들을 보고 어, 이 종목을 단타로 접근을 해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 종목을 관찰하던 중, 어, 사월 이일 날 요 아랫꼬리 달리는 이 캔들을 보고 어, 이거 내일 만약에 이 삼천이백 원을 돌파하게 된다면 조금 가지고 갈만 하겠다라는 이제 그런 생각을 했고요. 어, 다행히도 아침에, 음, 오전에 이렇게 제가 생각한 금액대를 돌파해 주는 것을 확인을 했고요. 돌파해 주는 가격대를 확인을 했고, 그러면서 이제 눌림마다 매수를 해서 계속 이제 단타를 그렇게 조금 진행을 했던 그런 종목입니다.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분들도 알고 있는 대선주로 이렇게 엮여 있고요. 대선주로 엮여 있으면서, 어, 관련 종목은 이제 뭐 남선 알루미늄, 뭐 티케이 케미칼 뭐 그런 것들이 있고, 근데 대선이 사월 이제 십오일이다 보니까, 음, 대선주 움직임이 굉장히 활발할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단타에 대한 기본적인 그런 기준이 있으시다면, 어, 대선주 위주로 계속 단타를 진행하는 것도 저는 이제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매매했던 한국알콜입니다. 한국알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 사월 이일 날, 음, 영상도 이제 업로드를 한번 해드렸고요. 제가 물량을 이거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삼만, 만 이천삼백 원 이 구간을 지지하지 못하면 저는 이제 전량 정리를 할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아침에 시가에 갭이 뜨긴 했는데, 어, 아침에 갭이 뜨면서 이게 이제 물량을 더 이상 힘을 못 받더라고요. 이게 원래는 그 다음 저항 때 만 삼천칠백 원, 만 사천 원 뚫으면서 뭐 이십사 퍼센트 상한가라도 안착을 했어야 되는 그런 자리에서 이렇게 이제 음봉으로 밀어버리는 거는 다시금 이 갭을 내려갈 수 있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어, 시초에 전량 정리를 했습니다. 어, 오늘은 이렇게 이제 두 종목 매매를 했고요. 요즘 시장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앞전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어, 이게 여러분들이 잘해서 수익이 나는 건지 아니면 이게 시장이 좋아서 어거지로 수익이 나는 건지는 여러분들 스스로가 되게 잘 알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들이 지금 주식을 막 잘못 배우면 여러분들 나중에도 또 이런 소리를 할 수 있어요. 아, 내가 옛날에 주식할 때는 사자마자 수익이어서 그때 돈을 더 넣었는데 지금 망했다. 그때 그냥 초심자의 행운처럼 돈 조금 벌고 뺄 걸 그랬다. 아, 그때 괜히 주식을 했다. 이런 말을 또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하실 때 좀 좋은 트레이더를 찾아서 좋은 기법들을 공부하면서 좋은 매매 습관을 가지는 게 여러분들한테 제가 드릴 수 있는 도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유튜버의 정보가, 유튜브에 정보가 너무 많고 잘하는 유튜버도 많고 진짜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하는 하루에 뭐 억대를 버는 그런 트레이더들도 있는데, 그런 분들이 하는 매매 방법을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여러분들 걸 만드셔야 여러분들은 큰 손실 없이 남들은 깡통 두 번, 세 번씩 찾던 길을 여러분들은 쉽게 돌아갈 수 있는 거예요. 아무튼 오늘은 좀 사담이 길었는데요. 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